그럼 다른 프로그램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네. 이제 다음은 저희가 또 증상관리 프로그램과 뭐 동기강화 운동 프로그램 제가 좀 잠깐 언급할게요. 이제 증상관리 프로그램도 많이들 참여하셨을 건데요. 이제 증상관리 프로그램은 어, 내가 지금 현재 치료하고 있는 질환에 대해서 잘 이해하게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면 내가 왜 약을 먹어야 되고 또 약물 치료 뭔가 어, 증상이 개선돼서 나는 약을 먹고 싶지 않아.
음.
근데 유지해야 된다고 해. 그럼 왜 유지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내가 납득이 돼서 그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 그럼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도움이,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쉽게 이야기하면 저희가 당뇨나 고혈압이 걸렸을 때 내과에서 약을 처방해 주시잖아요. 근데 처방해 준 약만 먹는다고 질병이 잘 관리되진 않잖아요.
음,
일상생활에서 특히 어, 식이조절, 또 운동, 운동도 막, 막 과한 운동, 이런 고강도 운동보다는 본인의 신체 나이와 몸 상태에 맞는 운동, 이런 것들을 잘 병행해줘야 뭐 혈당 수치, 혈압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된다고 봐요.
음,
그리고 최소한의 용량을 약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관리를 안 하면 약 용량은 계속 늘어나게 돼 있잖아요.
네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제 증상관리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이제 또 동기강화 운동 프로그램, 그러니까 뭔가 뭐 체중을 빼기 위해서 한다고 하면 횟수를 막 늘려가지고 나오게 해서 막 열심히 막 힘들게 막 돌리면 체중 감량하는 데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결국에는 내가 집으로 돌아가면 내가 혼자 관리해야 되는 일상이 주어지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그 스스로 배운 운동을 집에서 해볼 수 있도록 동기를 강화시킬 만한 이제 활동들을 프로그램 중간중간에 넣고, 또 이렇게 같이 참여하시는 분들과 sharing하는 시간, 그래서 운동이 왜 필요하고 해야 하는지 알아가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이제 머리로는 잘 아는데 이거를 실천하는 것이 어렵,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본다고 생각하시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또 모집을 지금 하고 있는 분들이 끝나서 모집을 하면 여러분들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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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선생님, 우리가 또 여기에 이어서 행동활성화 프로그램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음, 어떤 분들이 조금 참여하면 좋으실 거예요?
일단은 음, 내가 좀 우울하고 만약에 또 치료를 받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증상의 양상으로도 무기력하고 사람들을 피하게 되고 집에만 있으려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저희가 방법을 생각했을 때 이제 뭐 행동 활성화라는 프로그램을 계획을 하기도 했거든요.
음, 네, 네, 우울할 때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하지 않게 되잖아요.
음,
근데 계속 그렇게 있다고 하면 우울감은 더 깊어지게 될 것이고, 그래서 이것을 이제 조금 개선하기 위해서 그래도 힘든 와중에도 하고 나면 조금이라도 괜찮아지는 것들을 한 번씩 찾아가지고 일상생활에서 그것을 조금 다 이렇게 추가해 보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뭐 오전 시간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일어나서 센터에 나와서 프로그램에 참여한다.
네네.
그러면 그게 또 오전 시간을 조금 의미 있게 보내게 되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이런 행동활성화 프로그램에도 참여하면 어, 좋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좀 덧붙이자면은 그 증상 첫 번째 말씀한 증상관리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제가 또 특별히 메리트라고 생각하는 거는 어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선생님이 진행을 해주시잖아요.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문의가 설명해주는 내용이 많아요, 되게.
어, 맞아요.
음, 음,
그래서 혹시 회원분들도 겪는 경우들이 있을 것 같은데 병원 가서 물어보고 싶은 거를 막 물어보기가 쉽지 않다라는 말을 저 종종 봤거든요.
음. 네, 그냥 물어보려고 하면 외래 시간 끝나버린다고.
<laughs> 맞아요.
<laughs>
또 괜히 주저하게 되다가 대- 말 못하고 돌아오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럴 때 이런 증상관리 프로그램에서 어, 의사 선생님한테 질문하지 못했던 것들 편하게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고, 또 같이 저희가 가- 비슷한 문제로 치료를 받고 있는 분들이 또 참여를 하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면 아, 나만 그런 부분에서 힘든 게 아니구나.
음,
나만 약에 대해서 거부감 느끼는 게 아니구나. 어, 이런 것들도 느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러니까 뭔가 힘들었던 증상, 또 뭔가 약물로 인한 불편감, 이런 것들을 혼자 고민만 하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을 공유하면서 조금 뭐 이렇게 좋은 방안도 제시받고, 예, 또 내가 안 하고 있으면 그것을 한번 시도해보고, 근데 이런 것들을 프로그램 시간에 배워나가면 좋을 것 같고, 무엇보다 올바른 정보를 들을 수 있는 거.
네. 네네네. 음. 아, 그죠.
지금 뭐 인터넷 검색하면 너무나 많은 정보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전문가가 아니고서야 그 정보가 맞는 정보인지 아닌 정보인지 걸러내기가 힘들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저희가 그런 것들까지 다 고려해가지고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이니까 여러분 정말 유익합니다.
네. 네, 진짜 저도 유익하다고 생각해서 먼저 첫 번째로 추천하는 거이기도 해요, 개인적으로.
<laughs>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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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뭐 행동 활성화나 운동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솔직히 혼자 하게 되면 잘 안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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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룹으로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음,
뭔가 서로 이제 목표를 공유하면서 감시자가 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지지를 얻고 격려도 받잖아요.
네. 음. 그리고 또 나는 못하고 있는데, 어, 나랑 똑같이 참여하시는 분이 뭔가 이렇게 비- 목표 설정하고 잘 이뤄가고 이런 것들 변화를 보이면 뭔가 나도 주춤하고 있다가 그게 또 계기가 돼가지고 그 다음 주에는 한 번 더 이렇게 또 해보게 되고.
음, 음.
네, 좋아요.
네.
그러면 제가 한 다른 프로그램을 간단히 또 짚고 넘어가 볼게요. 일-
네, 저희 뭐 사회기술 훈련이나, 네, 음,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대인관계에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죠. 음, 그래서 어, 사람들하고 대화를 할 때 내가 어떻게 대화하면 좋지?
네, 네. 음,
그리고 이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을 때 난 도대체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음. 그러니까 이야기에 어떻게 끼어들어야 될지 모르겠고, 뭐 아침에 출근하거나 이랬을 때 이렇게 그 이야기하고 있으면 자기가 어떻게 가서 말해야 될지를 몰라서 고민하고 있는 분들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오, 네. 어, 네, 맞아요.
음, 음.
또 아니면은 말을 하기가 좀 주저돼가지고 차라리 사람들 만나는 걸 피하는 경우, 이런 경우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은 연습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사회기술 훈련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어, 조금 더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스킬을 배우기도 하고요.
네, 네. 음, 네, 네.
그리고 내 자기 주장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방법, 이런 거 중요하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앞에서 말한 것처럼 어떤 주제로 말해야 되는지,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쉽게 접근하는 건 드라마 이야기로.
음.
<laughs> 어, 어, 어.
아, 그죠. 드라마, 날씨, 뭐, 핫이슈. 음.
그런 거를 또 관심 있게 사회 돌아가는 거를 또 관심 있게 봐야 이야기 주제거리가 생각이 나거든요. 네네.
그죠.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사회기술 훈련 프로그램도 십 회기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회원님들 충분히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어, 그리고 한 가지 더 메리트가 이런 스킬을 배우고 직접 이 프로그램 안에서 연습을 해보거든요.
역할 연습인가요?
네, 맞아요.
네네.
역할 연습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피드백을 주고 받게 돼요.
음,
그러면서 아, 내가 이런 점에서 잘하고 있구나.
음, 음.
아니면 이런 점을 조금 더 잘하면 좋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저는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좋은 점이 있으면 또 이렇게 모델링 하는 거죠.
음.
네, 네, 네.
어, 그죠, 그죠. 모델링 중요하죠.
음, 음.
그러니까 저번에 마인드온 주제 중에 대화의 기술이라는 푸, 그 주제가 있었을 거예요.
네, 네, 네.
거기서도 제가 기억에 남는 게, 어, 대화를 잘하기 위해서는 롤모델을 정해야 된다라고 했듯이 그런 내가 다른 사람을 통해서 배우는 게 정말 중요한 학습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런 것들 회원님들 꼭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룹 치료를 활용을 하고요. 또, 아, 나 증상 때문에 너무 힘든데 어떻게 마인드링크를 활용하면 좋은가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어, 뭐라 할까?
음.
우선은 담당 선생님도 사회에서 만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는 불편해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선생님과의 관계 발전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회나 학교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시작할 때 연습해 본다고 생각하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뭐라고 할까요? 이제 치료 받으면서 여러분들이 그 증상 때문에 힘든 부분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어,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주변에 나눌 수 있는 분이 있으면 좋아요. 가족이 됐든 친구가 됐든. 근데 어, 증상 때문에 힘든 부분을 모르는 사, 아니, 이게 뭐 가까운 사람에게 저는 좀 얘기를 한다는 게 쉽지는 않고 회원님들도 그런 부분을 얘기하고 싶지 않다고 많이들 얘기하세요.
쉽지 않아요. 음. 음.
그렇지만 혼자만 그 문제를 계속 생각하다 보면 저는 되게 힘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담 시간에 그런 부분들을 사례관리자 선생님하고 저는 조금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뭔가 생활이나 어, 그러니까 생활이 단조로워가지고 할 얘기가 없다고, 대화거리가 없다고 이렇게 상담을 거부하는 경우들도 종종 있는데, 처음에는 그런 마음이 들면 그런 마음부터 입 밖으로 꺼내서 표현해 보는 거예요.
네.
그럼 그게 시작이 되고, 또 증상 때문에 힘들거나 과거에 치료받기 전에 어떤 어떠한 어려움 때문에 힘들었다, 이런 과정들도 선생님하고 공유를 하면 저는 또 이렇게 짧은 시간에 가까워질 수 있고 지지받을 수 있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대부분 막 병원에서 편하게 이야기하기가 환경적으로도 좀 제약이 있을 수 있어요.
음, 네,
그리고 가족에게 말하기에도 내가 말하면 가족은 나를 이해 못하는 경우들도 있고, 그러니까 한정적으로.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저희 사례관리자 선생님들은 그런 부분, 부분들에 대해서 헤아리고 있으니까 조금은 그래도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좀 상대가 되는 것 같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그 이제 고민이라고 표현했지만 저희가 꼭 그 고민이 아니더라도 어, 내가 어떤 문제가 있었는데 잘 해결된 것들, 지금 뭔가 어려움이 있는데 계획을 세우고 노력하고 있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공유하다 보면 그 본인이 그런 것들을 하는 과정에서 또 힘을 분명히 얻을 수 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 사람한테 힘을 주는 거는 저는 사람인 것 같아요.
맞아요.
가장 큰 거는. <laughs> 네, 네.
아, <laughs> 그죠.
네, 네.
맞아요. 아무튼 그래서 사례관리자 선생님은 항상 회원님 편에서 이해하고 또 그 편에서 뭔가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어, 조금 더 편하고 이제 믿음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문화산책이 제일 좋다고도 남겨주셨고, 어, 좋죠.
어, 그러네요.
좋은 기회죠. 음,
음. <laughs> 아, 네. 재경 팀장님 이제야 오셨네요.
음.
아무도 대답 없길래 저도.